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주입니다.
지주.
오늘은 드디어 제가 올해 안에 꼭 찍어보겠다 말씀드렸던 전세자금 대출의 종류와 왜 대출이 어려운가에 대한 영상입니다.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종류들을 훑어드리는 거여서 대출에 대한 세부 내역들은 다음 이 시간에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동산 중개사 중에 한 명으로서 지극히 주관적인 입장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대출을 받으실 분들은 해당 기관 또는 은행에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중소기업 청년대출, 신혼부부 대출, 버팀목, 디딤돌, LH, 에스에이치, 일반 전세자금 대출 이런 식으로 종류들이 달라요. 근데 이 종류들이 어느 은행이냐에 따라서도 명칭이 별도로 있어요. 소득 요건에 따라서 중소기업이나 버팀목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일반 전세자금 대출 하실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받으시는 중소기업 청년 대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짜리가 있어요. 팔십에서 백 퍼센트짜리는 최대 일억까지이고 보증금이 일억 이천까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올해 오월 달에 나온 맞춤형 청년자금 대출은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최대 한도 칠천만 원의 대출이 있습니다. 중개사 입장에서 중소기업 청년대출 팔십 퍼센트가 가장 무난한 대출이에요.
지주.
다세대냐 다가구냐에 따라서도 전세자금 대출 요건이 달라요. 여기 이 영상으로 다가구와 다세대의 차이를 아실 수 있고요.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얼마씩 들어가 있는지를 따지는 대출이 있고, 대략적으로 이 건물의 총 보증금만 알아야 되는 건물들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 임대인분들 입장에서는 자기의 자산, 본인의 소득이 공개돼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대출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대출이 안 되는 집의 요건이 네 가지 정도 있어요. 제가 임의로 한 겁니다. 위법 건축물이어서 대출이 안 나오고, 융자가 너무 많아서 대출이 안 나오고, 주거용이 아닌 거예요. 업무용, 뭐 근린생활시설 뭐 이런 식으로의 건물이기 때문에 안 되는 사유죠. 또 하나는 그냥 그냥 대출받기 싫어하시는 임대인, 집주인분들이 계세요. 뭐 예를 들어 일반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질권 설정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등기상에 기재가 되지 않더라도 임대인분들이 꺼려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마지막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중개사의 역량에 따라서 대출을 설득시킬 수가 있어요. 대출 종류에 따라서도 설명을 드리는 거죠. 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화동의만 해주시면 돼요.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실제로 그렇게 진행하신 분들은 까다롭지 않다는 걸 한번 아니까 다른 호실 집을 내놓으실 때도 전화동의까지 가능한 전세자금 대출은 동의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지주.
같은 집이더라도 부동산마다 또 달라요. 위험한 집인데 거기 뭐, 뭐 안전하다, 보증금 넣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부동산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공동중개 할 때마다 전화해가지고 다 설명을 드려야 돼요. 건너 건너 또 말을 통해가지고 허락을 받고, 그래서 정말 중개사도 힘들고 손님도 힘들고 집 구하는 게 참 힘듭니다. 세입자의 입장에서는 대출의 이율도 따져야 되잖아요. 신혼부부는 일 퍼센트대의 대출 이율, 중소기업은 이 퍼센트대, 일반 대출은 삼 퍼센트대 이렇게 나오니까 이 이율에 대한 이자 계산도 본인이 생활비 혹은 반전세라면 월세 나가는 거에도 보태서 계산을 하셔야 되고, 내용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나 어떻게 쉽게 설명해야 되는 거지? 한국토지주택공사 측에서 진행하는 엘에이치. 자, 엘에이치가 힘든 이유. 까다로워서. 다른 대출에 비해서 확인하는 것도 많고 기간도 길고 법무사도 들어가 있고 계약서 작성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에스에이치도 엘에이치랑 비슷한 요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엘에이치에도 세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아파트를 건설했을 때 그 중에 한 개의 동은 임대동으로 내놓을 것, 이렇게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임대동이 나오는 경우 있고요. 엘에이치 측에서, 아이고 손가락 이상하네. <laughs> 엘에이치 측에서 세입자한테 기금을 지원해주고 그 세입자랑 임대인이랑 계약을 하는 방법. 근데 이거는 조건이 좀 까다로워서 대부분은 마지막 이 세 번째 조건에 이거는 세입자, 임차인이랑 임대인이랑 계약하는 게 아니라 엘에이치랑 임대인이랑 계약을 하고 이 엘에이치 측과 세입자랑 별도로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임대인과 이 임차인은 건너서 통해 계약을 하죠. 추후에 뭐 보증금 반환이나 혹은 세입자의 뭔가 별도 트러블이 생겼을 때 이 임대인은 그냥 엘에이치와의 계산만 끝내면 음, 끝이에요. 그래서 엘에이치에서 별도로 세입자한테 구상권을 뭐 행사하고 이렇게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의 장점을 어필해서 계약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지원 신청서, 확인 도면과 동의서 이런 거 작성해서 담당 법무사한테 팩스로 보내서 권리 분석을 받아서 대출 가능한 집인지를 확인받은 뒤에 계약 진행을 하고, 적게는 삼, 사 주 정도 대출금이 나올 때까지 기간이 있으니까 오래 걸립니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엘에이치 청년 전세 임대계약 안내, 목차, 절차, 권리 분석 신청 방법, 해당하는 법무사 연락처, 지원 대상 지역과 주택과 지원 한도액과 임대기간, 동일한 금액으로 이 년 계약을 해야 되고요. 임대 조건도 일, 이 순위 또는 삼, 사 순위에 따라서 임대 지원금 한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 그 중개 수수료를 지원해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여기 있네.
여기에 법정 수수료 기준으로 최대 삼십육만 원까지 지원, 그리고 나머지 한도 초과 부분은 임차인이 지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배 장판을 지원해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추후 문제가 있었을 때 임대인의 계약 안정성과 이런 뭐 도배 장판 지원까지의 장점들을 말씀드려서 설득을 해볼 수도 있고요. 전세 임대 계약 안내문은 제가 여기 아래 더보기에 링크를 올려볼게요. 대표적으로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랑 LH 대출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청년 전세자금 대출은 정말 빠르게는 일, 이 주 정도 걸리고 엘에이치는 삼, 사 주 정도 걸리고, 여기 이제 다른 대출들은 계약금 오 퍼센트 이상이 들어간 영수증과 계약서가 필요해요. LH 대출은 가계약금, 그러니까 계약금의 일부금이라는 명목이 없이 바로 계약서를 진행하고 그 날에 이제 계약금을 입금할 수 있는 이런 요건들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출받을 시에 은행에 가져가야 하는 서류의 종류, 짜자잔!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시면 됩니다. 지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앞으로 기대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